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도 그렇게 인사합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집사님을 사랑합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 부 예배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사를 하는데 이쪽에 사람이 있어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대놓고는 안 하더라도 그냥 앞을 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러는 이 부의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예. 우리 어른들, 어른들은 안 그러시지만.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그랬습니다. 인사를 할 때는 상대방의 눈과 눈을 마주 보아야 된다. 이렇게 제가 설교하다가도 저랑 눈이 마주치는 분들이 있잖아요. 놀래지 마시고 그냥 저에게 살짝 웃어주시면 됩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우리가 인사를 할 때 내가 내 입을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말보다 내 진정성을 담은 내 눈을 가지고 상대방을 바라볼 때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내 마음이 전달되어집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 많은 말씀을 하시기보다 늘 내 삶 속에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가 네 마음 안다. 우리가 주님이라고 작은 소리로 부를 때에도 주님은 큰 소리로 들으시고 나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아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서 살아가십시다. 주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생각을 할 때에 예수님의 그 마지막 한 주간만을 십자가의 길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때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게 사순절이 사십 일이라고 하는 이 기간이 너무 길다. 우리가 언제 그 기간을 다 기억하겠느냐? 그냥 나는 고난주간 한 주간 그 기간만 잘 기억하고 그때만 좀 바짝 말씀 읽고 기도, 기도하고, 뭐 예수님께서도 그때 뭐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것 아니겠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수님에게는 평생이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십자가는요, 마지막 죽으시기 일주일 동안의 사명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는 그날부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한 죽으셨다가 부활하여서 승천하시고 오늘까지도 예수님께 주어진 사명이 바로 십자가의 사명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인자가 온 것은, 나 예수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님은 단 한순간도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잃어버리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어렸을 때부터도 이 땅에 왜 태어나셨는지, 그리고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계신지 예수님은 자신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명을 늘 기억하고 그것을 붙들고 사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예수님의 부모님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올라가셨어요. 유월절 절기를 잘 지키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이 어머니 요셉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은 이 예수님이 잘 따라오고 있거니, 워낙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서 처음에는 손을 잡고 같이 걸어가다가 점점점 문을 나서면서 밀리고 밀치고 하다 보니까 손이 떨어졌을 것이고, 이제 밀려 밀려 밀려서 아마 예루살렘 성을 이렇게 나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한참을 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그 어린 예수가 보이지 않, 않았는데 이 요셉과 마리아는 잘 가고 있겠지, 나보다 앞서가거나 아니면 좀 뒤에 따라오고 있겠지, 그러고서는 그냥 계속 갔어요. 한참을 갔습니다. 며칠을 갔어요. 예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혹시 내 아들 요셉 예수 봤냐고 물어봐도 아무도 못 봤다고 그래요. 큰일 났어요. 그제서야 가던 길을 돌이켜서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성전으로 막 정신없이 올라갑니다. 삼 일 길을 찾아 헤맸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했더니 거기에 누가 있어요? 대답해 주세요. 거기 누가 있어요? 거기에 예수가 있는 거예요. 뭐 우리가 지금 말하니까 예수님이지, 아마 저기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에서 막 그냥 화가 이만큼 나지 않았을까요? 어린 아들이잖아요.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이, 어린 자녀들이 말 안 듣고 고집 부리고 잘못했을 때 평상시의 말보다 톤이 올라가요, 내려가요? 네, 어떤 분들은 확 올라가고요, 어떤 분들은 확 깔아요. 네. 평상시보다 목소리가 쫙 가라앉으면 조심해야 돼요. 네, 뭔가가 있는 거거든요. 소리가 올라가도 그래요. 성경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으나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놓고 본다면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람들과 대화하고 있는 그 예수를 봤을 때 이 요셉과 마리아가 화가 그냥 이만큼 났겠죠. 너 왜 여기 있어? 너 여기서 뭐해? 아마 그렇게 묻지 않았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의 그 평상시에, 죄송합니다, 그 저나 제 아내가 예전에 자녀들을 대하던 모습이라고 한다면 아마 충분히 화를 냈을 것 같아요. 우리 소망교회 성도님들은 다들 이렇게 준비되어지고 훈련되어지셔서 잘 참고 인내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정에 흐트러짐 없이 아이들을 잘 이렇게 돌봐주시겠지만, 저도 요즘은 좀 그러지만 예전에는 많이 혼냈거든요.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예수, 예수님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너 왜 여기 있어? 여기서 뭐해? 라고 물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같이 읽읍시다. 시작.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아멘. 참 당돌한 대답입니다. 아니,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는 걸 모르셨습니까? 아버지 어머니로서는 기가 막힐 노릇이지요. 아니, 아버지 어머니 집이 어디예요? 저기 나사렛이잖아요. 아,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말하기를 그 성전이 아버지 집이고 여기가 내가 있을 곳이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비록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예수님이었지만은요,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딘지를 명확하게 알고 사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어려서부터 그 십자가의 사명을 결코 잊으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랬던 예수님께서 이제 열두 살 이후에 서른 살 때까지의 삶의 행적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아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정확하게 알 길은 없으나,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십자가의 사명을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정확한 때를, 이제 세상에 밝히 드러내실 때를 잠잠히 기다리시면서 아마 십자가의 삶을 준비하시고 그런 삶을 사셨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께서 공적 삶을 살아가십니다. 나이 서른이 되시고 삼 년간의 공적 삶을 살아가시는데 사십 일간 금식하시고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광야로 내몰리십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는데 사십 일간 금식하셨으니 얼마나 배가 고프시겠습니까? 마귀가 가장 먼저 한 유혹이, 너 하느님의 아들이잖아. 여기 많은 돌이 있으니까 이 돌을 변해서 떡이 되게 해서 먹어봐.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할렐루야. 참 멋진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도 시험 당할 때 딱 이렇게 멋진 말씀을 딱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는 그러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사실 예수님도 이거 성경에 있는 말씀을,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신 거거든요. 그만큼 평상시에 늘 말씀을 가까이 하셨기에 이런 혹할 만한 그 유혹에 전혀 당황하지 않으시고 말씀으로써 한 번에 그냥 딱 제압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마귀도 끈질겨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계속해서 예수님을 시험을 합니다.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서 여기서 뛰어내려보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 너를 살리지 않겠느냐? 높은 곳으로 내려가가지고 온 세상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해. 그럼 내가 모든 영광 다 너에게 줄게. 이 말도 안 되는 유혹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전혀 굴하지 않습니다. 앞서서 한번 그러셨던 것처럼 그때도 여전히 멋진 모습으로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딱 말씀하시면서 사탄의 유혹을 아주 과감하게 머뭇거리지도 않으세요. 단칼에 잘라버리십니다. 그럴 때 마귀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이렇게 수종 들게 되십니다. 이런 여러 가지의 삶을 통하여서 이제 예수님께서 공적 삶을 시작을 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니라 선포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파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을 하시는데 가장 먼저 행했던 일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속에서 열두 명의 사람을 따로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특별하게 구별하였어요. 너, 너, 너 나를 따라오라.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뭔지도 모르고 따라가요. 그때부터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시작이 됩니다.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생활하고 이곳저곳을 다니시면서 아픈 자들을 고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가난한 자들을 위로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들을 위로하시고. 아멘을 안 하시네요. 네. 제가 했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셨다니까요. 예수님께서 그때부터 실질적으로 제자들에게 훈련을 시키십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 공을 들여 최선을 다해서 하신 것은 제자들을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가르치시되 말씀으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직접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능력을 부여하시면서 실습도 시키셨잖아요. 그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나가서 전도하게도 하셨잖아요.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현장 실습까지 다 하도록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잘 이해를 못했어요. 아, 그때 당시에 우리 소망교회 성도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아마 하나님의 나라가 훨씬 더 빨리 이 땅 가운데 이루어졌을 텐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다. 예수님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나? 도대체 이 행동이 무슨 행동인가? 의아해했어요. 더더군다나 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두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고난에 관한 말씀은 더더군다나 이해를 못했어요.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아멘. 도무지 깨닫지 못했어요. 그냥 삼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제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계신 예수님, 마지막으로 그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도 시종일관, 참 그 모습은 좋아요. 변치 않는 모습. 근데 바뀔 건 바뀌어야죠. 우리가 좋지 못한 건 바뀌어야 되잖아요. 좋은 것은 안 받아들이고 나쁜 것은 끝까지 고집하고 있는 이 제자들의 모습. 예수님께서 고난에 관하여 말씀하시는데 도무지 도무지 한 말씀도 이들이 깨닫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향하여 가시는데 예수님께서 삼 년간 함께 생활하며 가르쳤던, 훈련시켰던 그 제자들, 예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은요, 많은 사람이 있었고 핵심적인 열두 명의 제자가 함께 있었지만 그 길은 철저하게 고독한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뜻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동행하지도 못하고 슬픔의 길이었어요. 제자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제자들이 다 뿔뿔이 배신하고 흩어져 버리잖아요. 그리고 그날 그, 그 길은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모진 매를 맞으시고 그 육중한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는데, 물론 중간에 가다가 구레네 사람 시몬이 대신 지고, 지고 갔지만 예수님께서 고스란히 홀로 짊어지셔야 됐던 그 십자가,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은요, 고독의 길이요 슬픔의 길이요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우리들이 지고 가는 십자가의 길은 어떠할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지고 가시, 지고 가시는 그 십자가의 길은 어떠한 길이십니까? 십자가를 지고 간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오늘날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걸어갈 때에 그 십자가의 길은 외로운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것처럼 누군가가 나를 대신하여 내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스란히 나에게 주신 십자가는 내가 짊어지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마음의 심적인 상태를 고스란히 이야기하셨어요. 오늘날 우리들 비록 우리 각자 각자가 십자가를 지고 가지만 홀로 가면 너무 외롭잖아요. 쓰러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걸어가는 이 십자가의 길에, 나의 이 고독한 이 십자가의 길에 비록 그가 내 대신 십자가를 져주지는 못할지언정 나와 함께 이 길 걸어갈 수 있는 동행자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의 고난과 슬픔과 슬픔을 이해하고 위로해줄 동행자가 필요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초대 대통령을 지냈던 넬슨 만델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라, 분이라 다들 그 이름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 넬슨 만델라의 자서전에 보면은요, 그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 정책을 바꾸려고 한 일 때문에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갇혔던 이야기를 그가 회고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가 감옥에 있으면서 죄수들과 함께 심한 육체 노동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는 그 감옥에 갇힌 사람들의 의욕을 꺾고 사기를 꺾고 특별히 넬슨 만델라가 가지고 있는 이 인간 인종차별 정책을 폐지하려고 하는 이 정책을 아예 생각지도 못하게 하려고 날마다 날마다 극심한 노동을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넬슨 만델라가 감옥에 갇혀서 그런 극심한 노동을 하는 그 이십오 년 이상의 그 시간 동안 오히려 이 만델라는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자유에 대한 갈망이 더 커졌습니다. 이 감옥을 나가고 나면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오히려 더 뚜렷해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넬슨 만델라가 감옥에서 나오고 인종차별 정책이 폐지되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민주화가 된 그 시점에 첫 번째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남아프리카 공화국 민주공화국의 첫 번째 대통령으로 넬슨 만델라가 선출되었습니다. 그가 나중에 고백을 하기를, 내가 끝까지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 신념을 잃어버리지 않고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나와 함께 교도소에서 생활했던 내 옆에 있는 동료가 있었기에 내가 지금까지 이것을 붙잡을 수 있었다. 오히려 재판관들이 나를 독방에 혼자 가두어 두지 않고 여러 사람과 같이 생활할 수 있도록 내린 그 판결이 그 재판관들의 최대의 실수이다 라고 그는 오히려 고백을 했습니다. 공동체라고 하는 것, 그런 힘이 있습니다. 연약한 인간일지라도 내가 걸어가는 그 길에 함께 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속에서 힘을 얻게 됩니다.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세 사람, 우리 소망교회 성도님들처럼 이렇게 한 울타리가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때 그 안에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 그랬어요. 한 사람이면 따뜻하지 않지만 두 사람, 세 사람이 함께 누우면 추운 겨울도 너끈하게 이겨내는 것입니다. 한 줄은 쉽게 끊어지지만 두 줄, 세 줄 작은 그 명주실을 백 겹, 천 겹 한번 묶어보십시오. 그거를 누가 끊을 수 있겠습니까? 한 장의 종이는 쉽게 끊을 수 있지만, 찢을 수 있지만 그것이 백 장, 이백 장 모여지면 그것을 쉽게 찢을 수가 없는 것이죠. 공동체는 그런 힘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저마다 혼자 살아가는 것 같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힘을 주는 그런 공동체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은 우리들에게 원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예수 믿는 우리들을 각자 모래알처럼 흩어놓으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성령 안에서 한 공동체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그 삶을 사셨고요. 예수님 또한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그 삶을 사시면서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그 삶의 힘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서로 의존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감싸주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다가 때가 되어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한 날을 보내시던 어느 날, 오늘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시고 그동안 늘 삼 년간 함께 생활했던 그 제자들과 함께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그 제자들로부터 힘을 얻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뜻을 잘 깨닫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마지막 순간에 함께하면서 예수님의 그 마음에 힘을 실어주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면서 한 번 더 십자가의 고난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주님의 그 고난의 시간에 함께 해주고 기대해 줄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에 보게 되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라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주님의 말씀이에요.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깨어서 놀고 있으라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저쪽에 가서 기도할 터이니 너희들은 깨어서 이곳에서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라고 요청하시는 그 주님의 목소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있는 자리에 제자들이 함께 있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 시간은 예수님에게 너무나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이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냥 예수님과 함께 있어주기만 해도 예수님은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함께 슬픔 당한 자들, 괴로움 당한 자들, 그들과 함께 있어주기만 하는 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들에게 힘을 주지 않습니까? 연약한 그 사람, 그나 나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그러나 고통당하는 나에게 그가 나에게 다가와서 아무 말하지 않고 그냥 내 손 한번 잡아주면서 그저 나를 그냥 바라만 주어도, 바라만 보아 주어도, 내 얘기를 들어만 주어도 힘이 되지 않습니까? 주님이 원하셨던 건 그거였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사람을 데리고 한 곳으로 가셔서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고 기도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 나와 함께 있으라. 예수님은 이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해 주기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모두가 잠이 들고 말았어요. 마지막 십자가 죽음을 앞에 두고 본인의 마음을 지금까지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었는데 내가 심히 고민스럽다, 괴롭다 말씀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제자들은 그저 쿨쿨 잠을 잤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실 때 뿔뿔이 다 흩어지고 말았잖아요. 배신하고 도망갔잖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으뜸 가는 제자라고 자처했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까지 하면서 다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삼 년간 살았던 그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장 고통스럽고 고독한 순간에 예수님과 함께 나란히 어깨를 하고 골고다 언덕을 함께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 음성을 그들은 듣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제자들아 깨어서 나를 위하여 기도해달라 그렇게 요청하시고 열심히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들은 채 만 채 잠을 잤지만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연약한 예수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끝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도록 천사가 나와서 그 예수를 붙들어주고 수종 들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을 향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힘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최후의 친구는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을 도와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의 길은 외로운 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 외로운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을 하나의 공동체로 묶으셔서 비록 연약한 인간일지라도 내 옆에 있는 집사님에게, 내 옆에 있는 권사님, 장로님에게, 내 옆에 있는 어린 자녀들에게 그들이 어려울 때 힘을 실어주라고, 함께 있어주라고 우리 공동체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들, 우리도 연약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의 이 뜻을 우리가 깨닫고 옆에 있는 분들에게 우리가 함께 힘을 실어드립시다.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뿔뿔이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공동체의 힘을 나타내는 우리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더 놀라운 힘이 있잖아요. 제자들은 비록 예수님을 떠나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과 함께 하셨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예수님 그 고독한 길, 그 외로운 길, 그 고난의 길에 하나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셨잖아요.
철저하게 외로움을 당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에게 결코 우리를 홀로 던져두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격려하시고 앞에서 끌어주시고 때로는 나를 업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찬란한 영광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도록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십자가의 길은 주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이미 나 대신 주님께서 고난받으셨기에 우리가 가는 이 길은 견딜 만한 길이요, 이 길 끝에는 영원한 영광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걸어가시는 이 십자가의 길에 사랑하는 가족과 사랑하는 친구들이, 사랑하는 교우들이 동행해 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동행해 주시는 축복이 날마다 날마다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